지금요, 국민의힘 내에서요, 송언석의 불과 몇 년 전에 그 흑역사, 당직자를 폭행을 했습니다. 뭐 그래서 그게 문제가 돼서 탈당을 했다가 복당하고 뭐 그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예, 그 당시 에스비에스 뉴스 보도 한번 보시고 오겠습니다.
재보선 당일 당직자를 폭행했다는 논란에 휩싸인 국민의힘 송언석 의원이 결국 오늘 탈당했습니다. 당이 윤리위원회를 소집해 징계 절차에 착수하자 스스로 당을 떠난 겁니다.
지난 칠 일 재보궐선거 당일 저녁 서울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 개표 상황실엔 의자가 이십여 개만 놓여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좌석수를 최소화한 겁니다.
자리가 좀 없을 수 있는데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지금 비어있는 자리는 주요 지도부.
당시 비상대책위원장 비서실장이던 재선의 송언석 의원은 자신의 자리가 마련돼 있지 않다며 화를 냈고 당직자의 정강이를 걷어차는 모습을 여러 사람이 목격했습니다. 송 의원이 뒤늦게 당사자에게 사과했지만 파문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제명 요구가 빗발쳤고 다음 주 당 윤리위원회가 소집되는 등 징계 절차가 시작되자 송 의원은 탈당을 선택했습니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저의 부덕의 소치입니다.
당 안팎에선 재보선 승리에 찬물을 끼얹고 당 이미지를 훼손한 만큼 최고 수위인 제명과 같은 중징계가 예상됐습니다. 본인을 둘러싼 논란이 커지면 책임을 지겠다면서 당을 떠나는 여의도의 관행을 답습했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네, 이게 어떤 사건이냐면요, 이천이십일 년에 사월 칠일 서울시장 보궐선거 박원순 에, 자살해서 그랬고요. 또 부산시장 오거돈 성추행 혐의로 부산시장 사태에서 서울과 부산에서 에, 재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아, 그때 그 개표, 어, 사월 칠일 개표 방송 보면서 이렇게 하, 하지 않습니까? 당사에서. 근데 그 당시가 김종인 비대위원장 체제였어요. 그때 송언석이 재선 의원이었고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근데 개표 방송을 보는데 이거 원래는요, 자기 자리를 만들어 줬답니다. 그거를 자기 앉아있는데 나경원 의원이 들어오니까 목격자들에 의하면 나경원 의원에게 이 자리를 양보하고 자기가 좀 섰는데, 그러면 당직자들이 알아서 또, 또 다른 자리를 자기에게 만들어 갖고 거기 좀 안, 앉으라고 안내를 해줘야 되는데 안내를 해주지 않았다. 그래갖고 화가 난 거예요. 송언석 의원이. 조직국장에게 그냥 욕설만 하고 막 갑질만 했으면 괜찮은데 정강이를 걷어찼습니다. 그것도 한 차례가 아니고 수차례 정강이를 걷어차면서 욕설을 했다라는 거죠. 예, 욕설과 폭행 사건 발생 직후에 자신은, 어, 물리적인 폭력을 가한 적이 없다. 또 거짓 해명까지 했어요.